스스로 못생겼다고 생각할수록 온라인에서 더 공격적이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과 한국형사정책연구원은 온라인 커뮤니티, 블로그, SNS 등에 올라온 집단 따돌림 관련 글 약 43만 건을 분석한 결과 사이버 가해자가 되는 가장 큰 요인은 자기 외모에 대한 불만족이었다고 밝혔다. 오프라인에선 외모에 우월감을 가진 이들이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많지만 익명성이 보장된 온라인상에서는 오히려 외모 콤플렉스를 가진 이들이 더 공격적으로 변하는 경향이 나타났다는 것이다. 연구진은 해소되지 않은 콤플렉스가 타인을 향한 분노로 전이되고 반복을 통해 쾌감을 느끼면서 공격성이 강화된다고 분석했다. 또한 보고서는 이러한 온라인 공격성이 단순한 감정 배출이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자 일종의 중독 패턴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저의 구독자님들께서는 스스로를 아끼시며 온라인상에서 멋진 분들이길 바랍니다.